결혼식에서 주례사가 지나치게 길거나 형식적이면 신랑 신부와 하객 모두 지루함을 느끼게 되는데요. 사십 년을 해로한 노부부가 함께 주례를 맡아 생생한 경험담을 풀어놓는 결혼식이 있어서 화제입니다. 윤서령 기자입니다.
인생의 새 출발을 알리는 결혼식. 그런데 주례가 두 명입니다.
결혼은 백 점짜리와 백 점짜리가 만나서 이백 점으로 사는 게 아니고 이십 점짜리와 삼십 점짜리가 만나서 백 점을 하면서 사는 거예요.
주거니 받거니 만담하듯 사십 년 결혼 생활의 경험담을 풀어냅니다.
아유, 우리가 부부 맞아요. 왜 이렇게 안 맞아? 이럴 때가 참 맞아요.
남자들은 대충 맞아요.
우리는 식탁이 제가 다섯 개 있거든요. 식탁 때마다 옷을 다 걸어놔요.
얼마나 편리한데 그게.
행복한 부부 생활을 위한 충고도 잊지 않습니다.
피해갈 수 없는 게 부부 갈등이잖아요. 사랑한다고 갈등이 없는 것도 아니에요.
싸울 때는 싸움의 룰을 지키고 원칙을 지키고 싸워야 해요.
피로 현장으로 향하던 하객도 발길을 멈추고 귀를 기울입니다.
아내이기 위해.
지루하고 엄숙한 주례사 대신 연륜이 담긴 생생한 경험담에 저절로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너무 위트가 있으시고, 네, 결혼한 사람한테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부부께서 같이 나오셔가지고 해주셔서 실생활에 적용되는 이야기들 해주셔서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십오 년간 부부 강사로 활동해온 두 사람은 쉽게 이혼하는 요즘 세태를 안타깝게 생각해 부부 주례로 나서게 됐습니다.
무면허 남편, 무면허 아내로 살기 때문에 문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나빠서 헤어지는 것이 아니고 모르고 서투르고 미숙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결혼의 참된 의미를 되돌아보게 하는 색다른 풍속도입니다. jtbc 윤서령입니다.